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마태, 마가, 요한복음은 모두 오병이어 사건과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을 함께 배치하면서 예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마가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출애굽의 하나님이심을 암시하는 요소를 적재적소에 배치해두고 있는데요. 우선 예수님은 무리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기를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그들을 보내고 제자들이 빨리 떠나가게 하십니다. 이렇게 급하게 제자들을 보내신 것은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이 급히 애굽을 떠났던 것을 연상시키게 되죠. 이후 예수님은 산으로 가시는데 산은 시내산을 연상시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바람이 거스르는 바다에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데 예수님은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밤사경, 즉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을 지나가려 하십니다. 이날 하나님이 모세에게 영광을 보이실 때 지나감으로 나타나신 장면을 연상시키는 표현이죠. 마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을 쓰지 않으면서도 예수님이 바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명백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출애굽의 하나님이심을 오병이어 사건과 함께 바다 위를 걸으심으로 보여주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유령이다라고 생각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님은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데 출애굽 당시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십니다. 십사 장 십삼 절 출애굽기에 나오죠. 또한 예수님이 나다, 에고 에이미라고 하신 말씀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who I am 이라고 지칭하셨던 하나님과 연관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심히 놀라서 여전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오병이어 기적을 체험했으면서도 바다 위를 걸어 그들을 지나가시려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에 깨어있지 않으면 이런 기적들 한가운데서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게네사렛은 가버나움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마을인데 갈릴리 호수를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불렀던 것을 보면 그 갈릴리 지역의 중심이었으리라고 짐작할 수가 있죠. 그곳에 배를 대고 내리니 사람들이 즉시 예수님을 알아보았고 온 지방으로 다니며 병든 자들을 침상째로 메어오는 등 어디로 가든지 예수님이 병자를 만져주시기를 원했습니다. 이는 갈릴리 지역 전체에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다는 뜻이죠. 물론 그들은 예수님이 병을 낫게 해주시는 분이라고만 알고 있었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이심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불신자들에게도 여전히 은혜를 베푸시듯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닫지 못했던 그들에게 예수님의 은혜는 계속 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이 굳건해지기 위해서는 어떤 특별한 체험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기적과 같은 체험이 있어야 반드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바른 신앙을 갖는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둔하면 아무리 놀라운 경험을 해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의 중심이 깨어있으면 하나님께 어떤 상황에서도 반응할 수 있게 됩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깨어서 그 영광을 경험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출애굽의 하나님이 바로 이 예수님이심을 깨닫지 못하는 둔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기적의 현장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지 못하는 아버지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을 만나는 것이 특별한 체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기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에 반응하고 우리의 중심이 깨어 있어서 하나님께 오늘도 매순간 반응하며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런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